안녕하세요, 몽키입니다. 오늘은 샌드위치판넬 부자재 교체 시공이 있어서 어, 지금 화성시 팔탄면 구장리에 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지금 차량과의 충돌로 이제 샌드위치판넬 건물의 이제 끝부분에 위치한 요 철제 마감 재료가 이제 코너 커버라고 합니다. 그런데 차량과의 충돌로 지금 찌그러진 상태여서 동일한 제품으로 교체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동일한 색상과 사이즈로 절곡을 해서 재료를 들고 왔고요. 이러한 색상은 이제 티타, 티타늄 실버라는 색상인데, 자세히 보시면은 쭉 이어지다가 끝부분에 갔었을 때 이런 식으로 약간 니은자로 좀 꺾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코너 부분에 이제 찌그러진 부분을 새로운 제품으로 교체를 진행한 후에 또 영상 남기겠습니다. 네, 지금 기존에 파손된 코너 커버를 조금 떼어낸 모습이고요. 지금 떼어낸 코너 커버는 여기 왼쪽에 조금 배치가 되어 있는 그런 철제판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위치한 게 이제 새로 준비해 온 이제 온전한 코너 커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온전한 커버의 길이 같은 경우는 삼 미터이기 때문에 현장의 수치와 조금 차이가 있어서, 현장의 수치는 이제 이 점 팔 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조금 재단을 한 후에, 어, 다시 붙일 예정입니다. 예, 재단하고 부착 후에 영상 남기겠습니다. 어, 지금 그 샌드위치판넬 코너 커버 수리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찌그러졌던 코너 커버를 제거를 하고 동일한 크기의 코너 커버로 접어와서 지금 원래 위치에 교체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지금 마감으로는 깔끔하게 이제 동일한 색상의 이제 회색 실리콘으로, 어, 마무리까지 진행을 한 상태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왼쪽 부분에도 코너 커버가 있는데요. 왼쪽에 위치한 코너 커버와 동일한 색상으로 예, 제작을 해와서 지금 깔끔하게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 예, 오늘 시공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